대박이다.
아, 잠깐만. 그러니까 그 버스남이 알고 보니 김강욱 작가 친구였다 이거야?
응, 신기하지?
이게 말이 돼?
그러니까. 아니, 딱 마주치는 순간 진짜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.
야, 이거 완전 운명 아니야?
또 또 설레발.
야, 이게 운명이 아니면 뭐야 진짜. 무슨 동화 속 주인공들도 아니고.
신기하긴 하네. 동화 같은 일은 없다더니 동화처럼 짠 하고 나타나셨네?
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? 뭐 게임 다 끝난 거 아니야?
끝나긴 무슨.
이렇게 된 거 한번 잘해봐.
글쎄, 연애는 아직.
또 답답한 소리 한다. 이런 꿈 같은 기회를 제 발로 차버리게?
그래, 혜빈아. 뭐 연애는 하지 않더라도 서로 좀 더 알아가는 건 괜찮지 않을까?
야, 사진 좀 보자.
사진?
와, 존절.
잘생기긴 했네. 인상 되게 좋아 보이는데?
노혜빈, 전생에 나라를 구했구나.
실물은 더 잘생겼다?
헉! 너무 부럽다 진짜.
왜 네가 더 난리야.
야, 생긴 거 봐. 난리 안 치게 생겼냐?
하여튼 넌 잘생긴 애들만 보면 눈 뒤집히는 것도 문제다 문제야.
너 나한테만 뭐라 그래.
세상 참 좁다.
야, 좋냐? 어? 아주 그냥 친구 내버려두고 혼자 연애하려니까 아주 좋아 죽겠지.
야, 어제 진짜 웃겼다니까. 나 웃음 참느라고 죽을 뻔했잖아. 야, 걔 앞에서 얘 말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유, 씨, 남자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진짜.
어, 부러워 배신자 새끼 이거.
근데 너 맨날 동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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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령만 했잖아. 그러다 진짜 동화 속 주인공이 되니까 좋냐?
아이씨, 뭐래.
야, 어떻게 나도 동화라도 믿어야 되는 거냐?
야, 너 그냥 취직이나 해 빨리. 뭐 쥐뿔도 없으면서 누굴 자꾸 만나려고 하는 거야.
너네 둘이 이러니까 내가 그러는 거 아니야. 아이, 우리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새끼들.
근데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둘이 만나도 문제네. 아니, 쌍으로 갈굴 거 아니야. 아우, 야.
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데 뭐 벌써부터 걱정이냐?
아, 이 새끼 봐라. 진짜로 저를 갈구시긴 하실 건가 보네요.
그러니까 알아서 잘하면 되잖아.
야, 태세 전환 봐라. 너는 그냥 둘 다 차단이야. 없어 뭐.
아, 몰라 몰라, 다 필요 없어. 야, 나 오늘 술값 안 내. 술값 내 기분 아니야.
한 번도 낸 적 없잖아, 이 개새야.
그래.
그래도 잘 됐으면 좋겠다.
아우, 이 새끼 부러워 죽겠네 진짜. 야, 내가 너 언제 한번 찾아간다 버스 정류장. 너 조심해.
혜빈 씨, 받아요.
고마워요.
잠은 잘 잤어요?
네, 기현 씨는요?
네, 저도 잘 잤어요. 저 혜빈 씨.
네?
영화 좋아해요?
네? 아, 네, 좋아해요.
네, 저도 좋아해요.
무슨 영화 좋아하세요?
아, 저는
아우, 저 새끼 저거, 아우. 응? 저기요.
깜짝이야.
여기서 뭐 하세요?
뭐가요?
여기서 뭐 하시냐고요?
아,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냥 버스 기다려요.
아니, 버스를 왜 숨어서 기다려요? 와, 진짜 수상한데? 혹시 간첩? 잠깐만. 간첩 신고가 111인가 112였나?
아, 아니에요. 아니, 근데 그러는 그쪽은 누구신데 저한테 그러세요?
저요? 저는 저기 보이는 키 큰 놈 친구인데.
저는 그 옆에 있는 여자의 친구인데. 어?
아, 저도 그런 영화 좋아해요. 버스 왔다. 기현 씨, 저 먼저 갈게요.
네, 조심히 가요, 혜빈 씨.
혜빈 씨, 오늘따라 왜 저렇게 기분이 좋아 보이지?
그러게요. 평소에 못 보던 얼굴인데?
혹시 남자 생긴 거 아닐까요? 남자?
맞네, 맞아. 남자 생긴 거 아니고서 사람이 갑자기 저렇게 변할 리 있겠어?
그러니까요. 김강욱 작가 담당한 이후에 혜빈 씨 저런 표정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. 아, 역시 사랑의 힘인가?
뭐해?
아, 깜짝이야.
뭘 그렇게 놀래? 나와. 잠깐 바람이나 좀 쐬자. 뭐 좋은 일이라도 있어?
응? 아니야.
근데 표정이 왜 그렇게 신났어? 이놈의 회사 때려칠 생각하니까 신나서 그러냐?
아이, 그런 거 아니에요.
아니기는 씨. 이제 귀찮게 구는 형도 안 봐도 되고 기현이는 신났네 아주.
그런 거 아니라니까.
그래, 그 이왕 이렇게 된 거 잘 한번 해봐. 여기 있는다고 뭐 삶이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. 아유, 이놈의 대한민국 진짜. 아유.
그래도 예쁜 형수님 먹여 살리려면 돈 많이 벌어야죠.
씨, 와이프 얘기 좀 하지 마. 요즘 우리 와이프가 잔소리만 시작했다고 하면 아주 귀에서 피가 나. 어우.
아, 그래도 형수님만한 좋은 사람이 어딨어. 형은 복 받은 거야.
복은 무슨 씨. 아, 근데 넌 연애 안 해?
연애? 글쎄.
기현아, 형이 진짜 진지하게 충고 하나 하는데 너 연애는 해도 결혼은 절대 하지 마라. 사람이 살 수가 없어 진짜로. 어.
혜빈 씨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.
네, 기현 씨도 파이팅.
저기 혜빈 씨, 오늘 끝나고 같이 저녁 드실래요?
아, 죄송해요. 저 아마도 당분간은 쭉 야근할 것 같아요.
아, 아니에요. 바쁘신데 제가 괜한 소리를.
저 대신 주말은 괜찮아요.
아, 그럼 주말에 뵐까요?
네, 주말에 같이 밥 먹어요.
좋아요. 제가 연락드릴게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, 혜빈 씨.
네, 기현 씨도요.
여보세요.
뭐하냐, 김 작가?
왜?
아, 그냥 심심해서.
할 수 없으면 집에 와서 잠이나 자.
아이씨, 새끼 까칠하네. 야, 그나저나 뭐 너네 형 좀 있으면 기일 아니냐?
몰라, 새끼야.
에이, 그래도 어머님 아버님 한번 뵈야 되지 않겠냐?
그래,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라.
에이, 야, 그러지 말고 기현이랑 셋이 나랑 해가지고 한번 찾아가자.
귀찮게 뭘 같이 가. 바쁘니까 끊어.
아, 새끼. 아, 알았어, 알았어, 끊어. 아,
기한 씨! 미안해요. 제가 늦었죠.
아니,
우리 뭐 먹을까요?
혜빈 씨 뭐 좋아하세요?
제가 아는 곳으로 가실래요?
그럴까요?
봄바람 향기 꽃잎 흔들거리고
봄바람 향기 꽃잎 흔들거리고
작은 나비 날갯짓 살랑거리네.
살랑거리네.
따뜻한 것 달콤한 것 봄 냄새에 스며들어 기분 좋게 불어오네 개나리와 벚꽃잎들.
따뜻한 것 달콤한 것 스며들어 기분 좋게 불어오네 벚꽃잎들.
아, 오늘 정말 오랜만에 원 없이 논 것 같아요.
그러게요. 저도 재밌었어요. 출근길이 아닌 퇴근길에 혜빈 씨랑 같이 있으니까 뭔가 색다른 기분이네요.
그러게요.
저 혜빈 씨, 저희 잠시 앉아있다 갈래요?
그래요.
저 혜빈 씨,
네?
저 이제 곧 퇴사해요.
아, 정말요?
네, 그렇게 됐어요.
퇴사하면 뭐 하실 거예요?
글쎄요. 계속 알아봐야죠.
기현 씨 없으면 출근길이 허전하겠네요.
사실 저 퇴사하기 전에 혜빈 씨한테 말이라도 걸어볼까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. 저 혜빈 씨, 이거
이게 뭐예요?
집에 가서 보세요.
뭔데요?
제 입으로 말하기 창피해서.
알았어요.
아, <laughs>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. 집에 갈까요?
그럴까요?
네.